예, 안녕하십니까. SK 김광조입니다. 말씀 잘 들리십니까?
네.
예, 저는 수펙스추구협의회에서 ESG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이유로 오늘 패널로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앞에서 교수님과 자본시장 연구하시는 관점, 또 투자자의 관점, 이런 다양한 관점들을 잘 들었는데요. 마지막 제 앞서 말씀 주신 그 원종현 국민연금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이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부분하고 상당히 맥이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당연한 ESG, 그 머스트로 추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 말씀인데요. 저희도 뭐 어떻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기업 입장에서 이거는 선택이 아니라 머스트라고 보고 있고요. 누가 먼저 가느냐, 속도가 어떠냐의 차이는 있을지 몰라도 모든 기업들이 다 가야 된다는 상황을 인식하고 있고, SK가 좀 자발적이고 선제적으로 먼저 나가서고 있는 그런 타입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화면이 넘어가야 되는데. 예, SK는 이전부터 그 사회적 가치 추구라는 용어를 쓰면서 사회공헌, 동반성장, 그 다음에 사회적 기업 육성 등의 활동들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ESG라는 용어가 더 많이 사용되고 오버랩되면서 SV는 뭐고 ESG는 뭐지? 뭐 이런 질문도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SK의 사회적 가치 추구와 ESG 활동의 관계와 어떤 이런 활동들의 추진 배경 뭐 이런 걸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SK가 다른 기업들하고 좀 다르게 접근했던 대표적인 사회적 가치 추구 사례가 DBL 경영입니다. Double Bottom Line이라고 하는데요. 아마 SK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 이는 경제적 가치뿐만 아니라 사회적 가치도 동시에 추구하자는 경영 방식인데요. 사회적 가치 측정 기준을 정립해야 되고, 또 생태계 뭐 이런 관점에서 연구를 하기 위해서 그룹은 그 18년에 사회적 가치 연구원을 설립해서 운영을 해오고 있습니다. 아울러 18년 회계연도부터 SK 주요 관계자들은 그 사회적 가치 측정 성과에 대해서 의무는 아니지만 자발적으로 대외 공표해 오고 있습니다. 말씀들 많이 나누신 것처럼 이제 그 ESG 경영이 이제 시장의 어떤 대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지금까지 SK가 해오던 이런 어떤 사회적 가치 추구가 곧 ESG 경영하고 별반 차이가 없다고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Double Bottom Line 프레임 안을 들여다보면 이 안에 ESG 요소가 다 들어있거든요. 물론 측정 측면에서는 가버넌스는 좀 힘들어서 연구 대상이긴 합니다.
단지 이제 과거의 사회적 가치 추구와 ESG가 좀 다르다면 시장으로부터 요구들이 점점 규범화되고 구체화되면서 ESG 각각에 대한 어떤 세부 실천 항목들, 과제들이 도출되고 이를 실행해야 된다는 것들이 조금 다른 점이겠습니다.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앞서 설명한 하신 부분들하고 연결이 되는 부분인데요. SK가 왜 ESG를 이렇게 중시하는 걸까요? 저희는 우선 ESG를 열심히 하지 않으면 시장으로부터 devaluation을 받을 리스크가 분명히 있다고 보고 있는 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 반대로 기회 요인을 잘 포착해서 튼튼한 비즈니스 모델로 전환해 나간다면은 오히려 시장으로부터 프리미엄을 재평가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시는 바처럼 그 블랙락의 CEO는 ESG 잘 안 하면 투자금 빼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최근에 또 CEO 향한 레터를 또 썼던데요. 올해는 한술 더 떠서 데이터를 기반으로 아주 체계적으로 관리하지 않으면 안 될 거다 하고 그 요구사항을 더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앞서 유 회장님께서 언급하셨는데요. 그 조회수입니다. 구글 기준으로 저희가 파악한 자료는 하루 평균 5만 건이 넘는 ESG 조회가 있다고 하고 있고요. 이걸 보면 뭐 이 대세라고 할 수 있고 기업이 이런 상황을 보고 어찌 외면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게 이제 저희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선택이 아니라 강요라는 말씀을 이런 사회적인 추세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이 도표는 EU와 국내 기후변화 정책 관련돼서 시간의 격차가 점점 좁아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배출권 거래제도 시작을 보면 약 10년의 차이가 나지만 재생에너지 목표 관련해서는 3년, 4년, 그 다음에 우리 정부의 이제 그린 뉴딜 정책과 최근에 업데이트한 유럽의 그것과는 불과 6개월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이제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내가 액션으로 돌입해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SK가 이렇게 좀 더 빨리 움직이는 데는 사실 최 회장님의 강력한 드라이버 역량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글로벌 포럼들에 열심히 참석하고 계시고요. 거기서 이제 사회적 가치를 측정해야 된다. 그래야 관리가 가능하고 같이 연구해 보지 않을래. ESG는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이다. 등등을 이제 대내외적으로 계속 주장하고 계십니다. 이러다 보니 SK가 좀 ESG를 열심히 하는 기업으로 이렇게 인식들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SK가 그럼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느냐를 몇 가지 사례만 소개해 드리겠는데요. 먼저 작년에 RE100을 공식적으로 선언해버린 일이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명확한 목표를 준 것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한편으로는 스스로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서 더 이상 안 하고는 못 배기는 이런 형국을 만들어버린 측면도 있습니다. 당위로 본 것이죠. 영미 기업들은 사실 우리보다 훨씬 진도가 빠릅니다. 240개 이상 기업들이 이미 가고 있고요. 우리 애플과 같은 이런 고객들도 반도체를 사갈 때 full supply chain 관리 차원에서 이런 RE100을 요구를 하고 있어서 나중에 떠밀려서 하기 전에 스스로 빨리 가자 이런 판단에 기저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이닉스의 경우에 이제 친환경 공정으로의 전환을 통해서 환경 문제를 앞장서고 있는데요. 국내 최초로 폐기물 인증을 받았습니다. 폐기물 제로화에 도전해서 19년에 재생률 98% 골드 레벨을 받았는데 플래티넘 레벨까지 도전한다고 하고요. 실트론 같은 경우는 반도체 웨이퍼 전 제품에 대해서 carbon footprint의 인증을 받아서 그 수출을 하고 있는데요. 구미에 있는 세계 공장의 탄소 배출량을 획기적으로 줄여서 이런 친환경 마크를 달 수 있었습니다. 이런 하나하나의 사례도 있지만 이 페이지를 보시면 그룹 전체적인 ESG 경영 강화 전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는 시장의 요구와 얼라인된 방향으로 ESG의 개선 사항들을 도출해서 이를 지표화하고 시스템화해서 이제 데이터베이스로 관리하고 BM 혁신으로 이어나가자는 전략인데요. 작년부터 저희는 그 시장에 소구할 각사의 BM 혁신 전략을 Financial Story라는 이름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 Financial Story를 작성할 때 그 근간에 ESG에 기반해서 방향을 잡자는 게 그 기조에 깔려 있습니다. 이처럼 이제 마켓의 신뢰를 얻고 기업 가치를 증대시켜 나가자는 것이 SK의 ESG 추구 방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주변에서 여러 이야기가 있을 수 있는데요. 보여주기 식 아니냐, 아니면 정부 정책하고 코드 맞추려고 하는 거 아니냐 등등의 질문이 있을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오해는 기우에 불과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앞서 설명드린 이제 환경 관련 사례들을 보시면 이게 그린와싱 정도로 오해할 사람은 없다고 생각이 되고요. 또 SK가 한번 또 정하면 꾸준하게 하는 장기가 있습니다. 고등교육재단 장학사업 같은 것도 봐도 한번 하면 이제 수십 년 동안 쭉 진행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구성원들도 참여시켜야 되는데요. 저희들이 매년 하는 2000 포럼 같은 데서 내외부 전문가들의 객관적인 어떤 견해들을 많이 노출시켜가지고 공감을 얻고 있고, 주주들도 사실은 뭐 장단기의 conflict가 있을 수 있는데 financial story로 잘 신뢰를 쌓아서 가면 스마트한 주주들께서 단기적인 코스트 문제에 머물지 않고 지속 가능한 발전에 무게를 실어주리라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SK는 ESG를 정해진 미래에 대한 우리의 선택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를 어떻게 더 강하게 실천할 수 있냐를 가지고 이제 고민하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SK ESG 배경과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